저거 하나 터졌다 미리. 하나 찐따 났나 보다.
야, 이런.
하나 불 안 나오네.
마스크 속에 가려진 서로의 미소를 보기엔 아직 이르지만 반짝이는 눈을 더 깊이 바라볼 수 있어 다행입니다. 한 줄기 빛도 새지 않는 까만 밤이 돼서야 비로소 하늘을 가득 채운 별을 볼 수 있듯 우리가 걷고 있는 이 긴 터널의 어둠 속에도 희망의 별은 반짝이고 있을 테지요. 이제 고개를 들어 희망의 별을 함께 찾아보실까요? 지금 시작됩니다. 밤하늘을 가르는 유성이여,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소서.
올 여름철 코로나19 확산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휴양 공간을 제공하는 우수 해수욕장으로 대천 해수욕장을 선정했습니다. 특히 해수욕장 주변 상권을 하나의 방역권역으로 선정해 안심콜 서비스와 체온 스티커를 배부해 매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12월 1일 드디어 11년 만에 공사를 마치고 개통을 앞두고 있는 보령 해저터널은 보령시 대천항과 원산도를 잇는 6.9km 길이의 터널로서 해수면 아래 가장 깊은 지점은 80m에 이릅니다. 보령 해저터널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해저터널이자 세계 5번째 수준의 길이를 자랑하는데요. 90분이 걸리던 거리를 단 10분 만에 닿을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편하게 왕래하실 수 있겠죠. 서해안의 새로운 관광 랜드마크 보령 해저터널, 더욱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실 것을 기대해 봅니다. 2022년 보령 해양 머드박람회는 내년 2022년 7월 16일부터 2022년 8월 15일까지 31일간 진행되는 국제 승인 행사인데요. 제25회 머드축제를 확장해 해양의 재발견, 머드의 미래 가치라는 주제로 대천 해수욕장 인근 박람회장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보령시는 올 한 해 힘든 시기에도 불구하고 제24회 온앤오프 보령 머드축제, 아시아컵 요트 대회, JS컵 유소년 축구대회 등 대규모 행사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또한 서민경제의 구심점인 전통시장 자생력 강화를 위한 보령사랑 상품권 발행 총액 1,200억 원 돌파 등 눈부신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나를 밝혀주는 건 너란 사랑으로 수놓아진 별. 내 우주에 넌 또 다른 세상을 만들어주는 걸. 너는 내 별이자 나의 우주니까. 지금 이 시련도 결국엔 잠시니까. 너는 언제까지나 지금처럼 밝게만 빛나줘. 우리는 너를 따라 이긴 밤을 수놓.
자, 이렇듯 매년 발전해 나가는 보령시는 내년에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위축되어 있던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11년간의 긴 공정을 끝내고 개통한 보령 해저 터널을 발판 삼아 환황해권 중심지로 도약하는 한 해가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서도 보령시의 애정을 듬뿍 담아서 따뜻한 관심과 응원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멋진 공연을 선사해준 보령시와 드론 아트쇼팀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돌아가는 소리 봐.
네, 지금 드론의 1조, 2조, 3조, 4조의 드론이 지금 이제 착륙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맨 나중에 떴던 4조, 그리고 3조, 그리고 2조와 1조가 나란히 본인이 출발했던 위치에 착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새롭게 선보인 드론 퍼포먼스 쇼. 자, 지금 여러 가지 글자를 형상화해서 표출하면서 또 불꽃쇼까지 함께 여러분들 보셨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드론 퍼포먼스 괜찮으셨나요? 자, 내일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 뭉클한 순간을 연출하도록 하겠습니다.